여기는 해오라기 숲입니다. 해오라기들이 서식하고 있어서 붙여진 이름인데 쇠뜨기, 계피, 참새기리 등 초본류가 자리 잡고 있대요. 아, 경치 너무 좋다. 계단도 한 번씩 올라갔다 내려와주면 다리 운동이 좋아요. 다리 근력 기르기엔 아주 좋습니다. 휴. 오늘 명절이라 사람이 별로 없네요. 계단은 내려가는 것도 다리 근력에 도움이 돼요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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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하, 영등포 생태순환길. 시도 좋은 거 하나 있네요. 아, 나비 보이나요, 나비? 운동 중에 이렇게 나비 날아다니고 그러는 거 보면 기분이 좋아요. 꽃도 있고. 아, 경치 너무 좋다. 계단 한 번 더 올라갔다 올게요. 핫둘, 핫둘, 둘, 핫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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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핫둘. 다시 내려갑니다. 아, 아, 힘들다.